4시 50분.
아들이에요?
네. 얼마예요?
2만 천 원. 음료수 갖고 가.
네.
아, 맛있겠다. 우와. 시원하다. 맛있냐?
음.
에
아,
차에서 먹는 맛이 최고야. 독일홍은 그래도 많이 춥구만.
갑자기 추워졌어.
음, 태풍잖아. 오늘 더 맛있겠다.
응.
음, 야채도 넣고,
음, 갈수록 맛있어지는 것 같아, 여기가. 고구마도 주시고.
닭발살도 이렇게 얇게 뿌렸어. 그리고 먹으면 저쪽은 코스모스를 심었잖아. 코스모스 같다. 음. 기차 타고 샥 하면 재밌어.
콜라
응. 나도 원샷이네.
이거 다 드셔. 잠깐 나왔는데 자연 보면 얼마나 좋아.
그래. 숙제 때 한 번도 안 온 사람도 있어. 이렇게 예쁘게 해놔도 오도 안 해.
해가 지니까, 아, 해가 안 졌는데.
응. 가리면 춥다.
마지막
통닭이 얼었어, 얼어. 추워서. 응, 응, 응.
맥주를 먹어줘.
그렇지. 추워. 아유, 춥다, 야. 낭만이고 뭐고 추워. 틀을 치고 삼겹살을 구워 먹어봤어.
따뜻하게.
응, 응. 안에서.